여러분, 게임과 방송, 오디오 품질의 혁신을 찾고 계신가요? 방송 중 잡음과 음질 저하로 고민하는 스트리머나 콘텐츠 퀄리티 향상이 필요한 크리에이터 여러분께 놀라운 소식을 전합니다. 바로 오디오테크니카 AT2040 USB 마이크입니다. 이 제품은 잡음을 줄이고 선명한 음질을 제공하여 여러분의 콘텐츠 품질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합니다. 다이나믹 USB 기능 덕분에 설치도 간편하고 사용하기에도 매우 편리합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AT2040 USB의 선명한 음질과 잡음 감소 기능 덕분에 콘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되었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또한 게임 스트리밍 시에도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여 만족도가 높습니다. 이제 AT2040 USB로 완벽한 방송 환경을 경험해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시고 놓치지 마세요.